레이디 퍼스트가 없는 분이시네요.
에이.
너도 레이디라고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샤인.
백희.
봄입니다.
오늘 즐길 게임 바로 히든 리더스입니다. 이 게임 스토리가 있어요. 황제가 균형을 잡고 있었는데 죽으니까 네 개의 세력이 다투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
자, 게임 방법은 우선 리더가 있습니다. 파벌을 갖고 있는데 저희가 이 파벌을 밀어야 돼요. 여기서 이건 이제 비공개인 거죠. 각자 어떤 리더를 데리고 있는지 모른 채로 카드를 내면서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줄다리기처럼. 게임이 끝났을 때 이 토큰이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승리가 결정돼요. 그 파벌이.
음.
내가 지지하고 있던 세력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이게 결정이 돼요. 지지한 파벌이 하나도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은 그냥 탈락. 깔 필요도 없어. 하나라도 내가 맞았어요. 내가 이제 내려놨던 이 영웅 카드들, 내 아이콘 수가 많은 사람이 이제 이기는.
네. 아이콘이 이 부족하고 매치가 돼야 되나요?
그렇죠.
누가 뭘 갖고 있는지는 모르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약간의 bluffing, 정치도 필요하고.
아,
이 부족들이 시작은 서로 언덕 부족 사, 제국군 사에서 시작할게요. 봤어요? 자, 보이는 방 이렇게 보시고.
오케이.
어허.
그러면 종료 조건이 언제 끝납니까?
앞에다가 총 일곱 장이 놓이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음. 끝나는 순간 너 어디서 끝날지 몰라요. 각자 다섯 장을 가져가고 하나는 버리고 하나는 내가 뒤집어서 내려놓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뒤집어서 놓는 영웅은 카드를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동률인 상황일 때 카드 영웅을 공개할 때 그 숫자도 카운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희는 히든 리더스 본판 외에도 여왕과 동료라는 확장을 추가해서 같이 즐기고 있기 때문에 또 그 카드들이 나오면 설명드릴게요. 자, 호미씨부터 그러면은 뭐 한 장 뒤집어 놓고 하나는 버리시고, 그러면 이제 총 손에는 세 장, 계속 세 장의 핸드가 유지된 채로 게임이 흘러가요.
여기 뒤집어 놨고요. 카드 너무 잘 보여요. 잘 좀 숨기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백희님부터. 오호!
하나 내려놓고 언덕을 마이너스 삼, 일, 이, 삼.
오! 뭐야? 뭐야 이거 제국이야? 그리고니까 얘도 하나 빼야죠. 제국군도 하나 빠지죠.
아, 두 장 한 장 리필.
한 장 리필.
하나 더 버리고 제 핸드는 세 장이 됐습니다.
더.
오케이, 패스!
저는 쓸쓸한 추장.
언덕을 내려놨는데 제국군을 밀어주네.
이런 식으로 가고요.
오,
여기 두 장 중에 한 장을
오?
보고
아, 그럼 앞사람이 뭘 버렸는지 알겠네.
버린 걸로 볼 수 있구나.
음 여기서 두 장 먹을게요.
호호, 팬티를 보였네.
여기서 가져가는 것도 이제 눈치를 채니까 역시 이분들 마피아 고수들이에요. 저 활기찬 후방 병사, 이게 영어로는 더 이상 못 가니까 앞으로 가고 다른 사람의 핸드에서 무작위로 한 장을 뽑습니다. Shiny shiny star. 아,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좀 팬티 보는 느낌이야. 어? 이 녀석? 이 친구 데려가고요. 네 장까지니까 이렇게 먹고 한 장 버릴게요. 그리고 리필.
시야가 좁은 병사.
어, 지금 다들 제국을
그 제국을
저는 제국이 하나 올라가는 걸로 할게요.
하나?
네.
올라가고
그리고 마이너스인데 그거 못 내려가요.
마이너스를 못해서 한
시야점에 있어서
먹는다고?
장은 여기서
빨간색이 여기 있는데 안 가져가는 것도 지금 이상해. 오, 가져간다.
아, 꽃중년 전사로 데려갈
저분 제국이다. 고충론이라서 데려가는 거 아니죠? <laughs> 이름이
내 스타일. 카드를 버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호기심 많은 효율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인데 저는 언덕 부족 플러스 일.
오! 호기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갑자기 제국이야? 아, 뒤집어진 거 두 장? 이거 진짜 팬티 보는 거네.
오늘따라 샤이님의 팬티가 궁금해지네요.
네.
두 장 다 봤어.
어, 내 팬티 맞습니다.
오, 이거 늦게 왔어, 늦게 왔어?
하나, 둘,
아, 이분 언덕 쪽인가 보다.
다른 족인가 봐. 다른 느낌도 있어요. 저거 페이크일 수도 있어요.
또
오케이.
악몽 같은 북방화 전사.
오!
어머, 매장이요?
매장?
매장이면 얘 이쪽 묘지로 올라가는 거죠.
같이 가시죠.
뭘 왜 날 자꾸 내 묘사를 그만 잡어.
같이 가겠습니다.
이
아하.
이
언데드 스멜이네. 이거 언데드 되고.
여기서
나한테 슬쩍 말해보세요. 트림하지 말고.
<laughs> 저 성별이 모호한 암살자.
확실히 제국이네요.
저는 밀고, 아, 제국일 거라고 생각하시죠?
네.
그렇게 생각해주세요. 다른 사람의 한 장을 뒤집어서 추측이 맞으면 걔를 매장하거든요.
아, 팀님 알고 계시니까.
본인이 봤지 난 안 봤지.
아, 한번 볼 수는 있죠.
<laughs> 볼 수는 있죠 본인이.
아우 맨.
<laughs> 자, 우선 하나 저 언데드.
아, 좋네요.
첫 번째 거 언데드. 이거예요 이거. 뒤집으니까.
하나, 둘, 셋.
뒤집 셋.
우와!
아우 맨.
공개가 된 거니까 이렇게 된 거죠. 두 장이 공개된 채로 게임이 되는 거죠.
네네네. 아.
어,
아, 그렇게 해서 일곱 장이 되면 게임이 확 끝나는.
그렇죠. 그렇게 끝나는 구조입니다.
사장님 실망이에요.
그게 버렸습니다.
모두를 사랑하는 시인입니다.
오.
저기 제국이네. 저건 진짜로. 아.
어인 두 개 버리고 두 개 내려갈게요.
와, 확실히
와.
야, 확실한 제국이네. 두 장 리필.
아, 여기 못 보고 가져가는 거군요.
그렇죠.
저거 너무 티나니까 나 여기서. 네, 끝.
<laughs> 어이죠? 오! 승리한 파벌의 그 열어진 거 두 장짜리로 쳐주는 이게 여왕 확장입니다. 근데 반대로 그게 없으면 이 위에 있는 자식들이 지지하지 않는 세력을 지지하게 돼요.
어쨌건 좋네요.
채식주의자 상어.
아, 이분 세 개야?
알 수가 없네.
<laughs> 또 언데드네.
제국 플러스 이, 그리고
아, 여기가 언데드네.
그리고
제국 버리기.
어, 이 친구 시야가 좁아.
오케이.
하나 가져가, 하나 더 가져.
누구야 내가? 어, 우리 엄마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불안정한 명사수.
자,
명사수.
백발백중
네, 주
이하는
명사수.
<laughs> 무례한 네크로맨서 세 장.
엑스는 무덤에 있는 카드 세 개? 와. 오?
일, 이, 삼.
이 형은 백 퍼센트 언데드네.
사자. 둘,
언데드.
와우.
황제의 최측근. 근데 또 난이니까 아, 내려야 돼? 뭐?
어머.
오케이.
돈.
디스코드 수문장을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내려놓겠습니다. 일단 두 개 다 내릴게요.
내려와! 언데드가 지배하기엔 아직은.
아직은 좀 이르다.
그렇지.
다른 카드들이 저를 공격해서 저를 뒤집는 대신 그 사람이 뒤집어요.
예. 와, 반사 데미지구나.
미러링, 미러링.
네네네.
와, 진짜 수문장이네.
어, 좋은데?
대신 저 친구는 파벌이 없네.
하나, 둘,
갑니다.
뭐야?
해초 적용 제국 마이너스 일 할게요. 여기서 두 장을 뺐어요.
여기서 여기에 여기에.
아, 여기에요?
네.
뒤집어 넣어서 놓고 한 장은 핸드로 가져옵니다.
한 장은 오, 야, 진짜 좋다.
어, 안 됩니다.
한 장은 자연적 네 장입니다.
아, 하나 가져가십시오.
어, 맞다.
음.
하나 내리고 하나 놓고 하나 더 진짜 하나 더 갖고 가죠.
아니요. 저분이 우승하면 진짜 우리 세 명은
칼날 이빨 트롤.
오.
진짜 이 친구는 명확한 친구네요.
확실하게 이것도 가져올 수 있지만 전 이거
왜?
아, 그쪽이시군요.
이거를 플러스 할 거냐 마이너스 하실 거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전 무조건 플러스이죠.
야, 샤이니 좋았네. 언데드로 또 이거 끌어당기네, 맛집으로.
오, 오케이.
<laughs> 그러면서 순간 사인군이 다섯 장으로 지금 나 두 장 늘었어요.
어.
근데 다섯 장이야? 아, 이게 말이 돼? 교활한 임펠러. 무기력한 강시를 쓰겠습니다. 한번 내려와. 그 다음에 자신의 핸드 있는 카드를 뒤집어서 놓을 수 있대요.
어.
요거 뒤집어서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 매장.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빨간색 입으셨구나.
내 팬티파 왔네? 그럼 확실하게 값싼 용병 데려가야지. <laughs>
낙천적인 학자. 저는 이거 산을 두 개 올리고요.
산이 올라가요? 갑자기? 뭐 어떻게 된 거야? 제국군 아니야?
다른 사람이 오픈된 한 장을 제가 버리는 거죠.
샤인이죠. 이건 뭐 백팡 샤인이지. 별! 근데 알 수가 없다. 녹색이 또 앞으로 갔어 이거. 리더마다 파벌을 두 개씩 갖고 있다 보니까 내가 하면서도 계속 마음을 바꾸게 되네.
우울한 드라이드. 아니 드라이드.
<laughs> 드라이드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분 이기면 진짜 수상한 건데 이거.
자, 마이너스 삼, 일, 이, 삼.
오호!
마이너스 일.
오호!
이분 어인이네요.
어인이라고 하기엔 너무 내려간 데들?
하나.
빨간색을 또 집어. 뭐야? 여기서 물로 갈아타냐? 언데드니까 땡겨야겠지.
아, 앞으로 가야죠.
어?
오호.
아, 이거 누구 견제해야 돼? 투덜대는 북방의 전사.
오호.
어, 이거 보자. 그리고 두 칸 앞으로 가고. 샤인군 두 장만 하면 끝나요, 여러분.
샤이니 언데드 같은데.
언데드.
백 퍼센트 언데드죠, 이거는. 샤인군은 지금 정확하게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네 가지 파벌 중에 언데드가 이기면 언데드 승리로 가기 때문에.
Undead put your hands up.
근데 지금, 지금 내려놓는 카드들을 보면 샤인아, 너와 나밖에 없어, 임마. <laughs>
아.
꽃중년 전사.
어, 둘 다 언데드로 가는데 뭐야, 이분?
오.
네네, 한 장을 뒤집어 놓으라고 하거든요.
야, 뒤집어 놓는 게 언데드 아니야, 저거? 근데 지금 각자 확실하게 미는 세력이 없어요, 보니까. 뽀미씨만 약간 제국군만 확실하게 밀고 있고.
완성. <laughs> 난 못 감추나 봐.
역사수! 나왔다!
마이너스 일.
하고 한 장 매장. 어, 아무나.
하나 갖고 와서.
여기는
저는 못 뒤집어요.
얘가, 얘가 집어요.
와, 죽죠.
만약에 쓰면 제가 이걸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네, 뒤집어야 돼요, 걔를.
걔가 죽죠.
그럼 무조건 이쪽이죠.
저요?
네.
그럼 제 거? 매장이네요. 아, 저거 좋다.
디스코드!
저 친구도 여왕 학자입니다. 내 친구는 뭐 이런 친구, 얍실한 친구만 있어. 최측근. 그러니까 황제가 있어야 된대요. 저는 황제를 데리고 있으면은 어떤 파벌이 이겼건 그 파벌 두 개를 쳐주는 거예요. 조커. 매장된
아.
아, 그게 아까 황제가
황제와 같은 파티에 있어야 돼요. 매장된 황제는 여기 진짜 매장돼 있습니다.
아.
밑에. 이 황제를 데리고 있어야 돼요.
아.
진짜 초반에
아, 진짜.
그래서 초반에 왔어야죠.
데려왔어야 되는 거군요.
근데 그러기엔 흙이 계속 <laughs> 나는 퍼날르고 있는데 계속 묻히고 있어.
덮고 덮.
생매장 당했어 우리 황제.
와.
오단, 오랑우탄.
야, 확실하네 이건. 두 칸. 지금 여섯 장이에요 샤인군. 한 장만 내려놓으면 끝난 상황이네요.
야, 이거 알아도 못 막네.
이거 어떻게 들어간대? 조심스러운 카멜레온. 우선 이 친구 하나 가고,
확실히 티노님도 언데드신 것 같은데.
아, 가져오고, 고르고는 하나 줍니다.
언데드가 생겼네.
하나 정도는 제가 넣어드립니다. 이거 이거 하나 못 막습니까?
막을 게 없어요, 나.
오미씨 여섯 장인데 한 장만 내면 매치 포인트 같은 느낌이죠.
진부한 챔피언.
와.
뭐야, 진짜
뭐야, 뭐야.
저는 전사 하나 내리고요.
확실하시네 컨셉이. 하나 내리고, 오, 매장이죠 매장.
산 하나 매장. 네네, 매장.
와, 재밌다. 그러면서 뽀미씨가 다섯 장, 백희님 다섯 장, 여기 다섯 장, 저 네 장. 와. 하지만 아직 이제 언데드 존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나와라, 고블린!
내가 기가 막히게 내줬냐.
저는
오? 갑자기 선샤인 여기서 방향 틀고 자신 하나를 매장하고.
한 장을 네, 매장하고요.
언데드였어.
핸드에 있는 카드 두 장
와, 갑자기 태세전환 해버림.
어머!
와.
어머! 강 탈퇴하고 다른 데 가입하신 건가요?
백희님.
아, 저도 한 장 생기면 끝이네요, 그럼.
백희님 끝이야? 저는 크릴새우 수문장.
둘 다 내려가네요?
아, 둘 다, 어? 둘 다?
내려놓으셨!
오케이. 그러면 저는 샤인 세 개.
낙장불입.
언데드가 세 개잖아요. 일, 이, 삼, 일, 이, 삼.
와. 할 수 있어.
어, 이거 백희님 쪽에서 끝나잖아, 이러면. 어? 이제 산을 내면서?
마이너스 일만 할게요.
일. 카드 리필 받고.
근데 리필해봤자 여기 제가 못해가.
아, 못 막잖아요. 아, 이러면 백희님 선에서 끝나는 느낌인데?
아,
근데 제가 만약 일곱 장이 되면서 내려놓는 카드의 효과까지 다 끝났습니까?
예, 효과는 쓰죠. 야, 이거, 야, 언데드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왜 갑자기 빠꾸를 한 거야? 진짜.
마지막은 전투평가사
뭐야, 얘는.
산 플러스 일하고 펍에 있는 모든 카드를 가져옵니다.
뭐 대부분
그리고 뒤집어서 놓고 나머지 카드는 버립니다.
한 장을 뒤집어서 놓는다. 나머지는 버리고.
이때만
자, 이렇게 되면은 일곱 장으로 끝났습니다. 와, 이거 망했어, 망했어. 자, 이렇게 되면은 게임 결과가 명확하죠.
안 돼.
언덕 부족의 승리. 맞죠?
네, 네.
언덕이 칸 이상 차이 났기 때문에 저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쵸?
제 파벌은요. 빠밤.
뭐죠? 오!
아, 둘 다 안 됐네요.
언데드가 없었네.
아, 아니 이거를 붙이려고 했는데 망했노. 그 다음에 샤이니 파벌은요.
저는 모두가 알고 있었던
어, 어, 뭐야?
어, 그래도 그래도 맞췄어요.
언데드하고 샤이네요.
예. 백희님.
저는 짜잔.
어?
와,
여기도 언덕 부족 맞췄습니다.
기회를 엿보나.
뽀미씨.
저도
야, 아니 이러니까 언덕이 강하지.
오호. 근데 신기한 게 난 제국인 줄 알았는데 당연히.
와. 그니까, 아, 이게 봐봐, 보이잖아.
빨간 카드밖에 손에 안 주는 거예요.
아.
아, 난 그래서 뽀미씨 믿고 제국을 밀다가 아닌 것 같은 거야, 흐름이. 그럼 이제 언덕 부족 카운팅을 들어갑니다. 뽀미씨 뒤집어주세요.
정말.
어. 우와, 많이 있는데?
야!
많이 있는데?
아, 근데 이거밖에 없어서. 아이,
그 와중에도 세 장! 그리고 백희님은 기본 세 장에 뒤집은 게 두 장! 와! 다섯 장!
아,
Holy moly.
과연 샤이니는 세 장.
저는 한 장만.
Holy moly. Holy moly.
아까 말씀드렸죠? 이분이 이기면 우리 세 명 어디 가야 된다. <laughs>
나 보드게임 학원 다녀야겠다.
언덕 부족의 승리, 그리고 백희님이 파벌을 가장 많이 지지했기 때문에 승리를 갔습니다. 와. 그리고 만약 깠는데 영웅까지 똑같았다. 그러면은 총 영웅 카드가 적은 사람이 또 이깁니다.
아, 좋은 사람이다.
음.
근데 영웅 카드까지 똑같았다. 그러면 자신의 리더 카드를 여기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아, 어머!
어,
아.
네, 숫자가 높은 사람이 이겨요. 빨간색을 안 밀고 이걸로 확실하게 가셨네요.
처음에 갈 뻔하다가 아, 샤이니 걸 봤는데 이거 두 개를 처음에 좀 파악을 했어요.
어, 느낌이. 아! 맞다. 그게 컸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걸로 가실 줄 알고 이걸로 믿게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어인족이 좀 좋은 게 두 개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느낌이 뭔가 미는 것 같으면서 실은 그 현상 유지가 돼요.
아. 그러니까.
아니라.
계속.
그쵸, 그쵸.
역시 첩보력이.
아.
이겼다! 백희님 어떻습니까?
저는 일단 마피아 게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려놓으면서 가져오거나 오픈하게 하거나 뺏거나 버리게 하거나 그런 류를 제가 좋아하는데 너무 제 스타일의 게임이었습니다.
샤인군 어떻게 아쉬웠어요? 언데드로 갔으면 그러면 실은 본인만 이기는 거였거든요.
어, 맞아요.
그니까요. 좀 판단 미스였다. 낚인 거죠, 여기.
아, 일부러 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게 누군가가 여섯 장이 되면은 무조건.
다 협공해서 끌어내린 거죠. 약간의 두 가지 선택지를 주잖아요, 이게. 이걸로 가려고 하다가도 사람의 상황을 보니까 또 아닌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그랬다가 다시 돌아가기엔 좀 늦더라.
맞아요.
<laughs>
그 와중에도 이 뒤집어서 킵하는 카드들 있잖아요.
그게
아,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걸로 숨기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게 뒤통수예요.
맞아.
이 히든 리더스는 여러분 팝콘에듀 사이트에서 또 출시됐을 때 상세 페이지를 여러분이 잘 검토해 보시고 괜찮은 조건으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딱 하셔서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와, 전투민족이 여기서 또 승리.
와.